이천십일 년 오월 일일 일요일, 장대비가 그치고 황사가 심했던 봄날의 휴일, 이 사건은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내가 내가 진짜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아, 부탁드립니다.
당시 충북 청원군에서 삼 대째 토종벌 농장을 하던 삼십 대 후반의 김모 씨는 토종벌을 구하기 위해 부친과 함께 경북 문경시 농암면을 찾았습니다. 전년도인 이천십 년 낭충봉화 부패병의 확산으로 국내에서 사육하던 토종벌의 구십팔 퍼센트가 폐사했고, 그것 때문에 이곳저곳 다니며 토종벌을 구해 다시 증식시켜볼 계획을 갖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이들 부자는 농암면 군기 일 리에 거주하며 양봉을 하던 주모 씨를 찾아갔는데요. 주씨 집에서 대화를 나눈 이후에 세 사람은 이 마을 위쪽 외진 곳에 자리 잡은 사건 현장, 즉 둔덕산 중턱의 폐채석장을 찾아갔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주씨와 부친 김씨의 의견은 다소 상반되는데, 주씨는 외딴 곳에서 벌을 키울 만한 장소를 찾아가자는 김씨 부자의 제안으로 그곳을 방문하게 되었다는 입장을 견지하고 있는 반면, 부친 김씨는 그것이 알고 싶다를 통해서 자신들은 벌로 올 자리를 이미 다 찾은 상태였고 경치가 좋은 곳이 있으니 함께 가보자는 주씨의 제안으로 그곳에 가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대한 서로의 기억이 이토록 백팔십 도 다르지만 아무튼 이들 세 사람은 이렇게 찾게 된 둔덕산의 폐채석장에서 십자가에 매달린 채 죽어있는 만 오십칠 세의 택시기사 김씨의 시신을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부친 김씨의 진술에 따르면 주씨는 처음 그 시신을 발견했던 당시에도 신고하기에 앞서서 사진부터 계속 찍어대는 등 좀 이상한 행보를 보였다고 합니다. 아들 김씨 또한 주위에서 혹시 누군가 숨어있다가 공격을 하진 않을까 하는 두려움과 걱정이 앞섰다고 한 반면, 주씨는 최초 발견 시에 자신의 심경을 표현한 글에서 사망자의 자살을 확신하고 그 의도와 고통, 그의 신앙심을 추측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는 이후에 그것이 모든 정황이 자살임을 대강 알고 난 뒤에 그 당시를 되짚어보면서 쓴 글이었다고 해명하긴 했는데요. 사실 이러한 해명조차도 조금 이상한 것이, 그는 그날 밤에 첫 현장 조사에 참여했던 당시를 쓴 글에서도 경찰에게 그가 고통을 참기 위한 진통제를 먹지 않았을까 생각하여 잘 찾아보자고 제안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개인의 내심의 영역이 아닌 타인과의 의사소통이기 때문에 이전과 같은 해명이 통하지 않는 부분일 텐데요. 즉, 경찰의 현장 조사가 마무리되고 자살로 결론이 나기 이전부터 이러한 엽기적인 시신만을 보고 이것은 무조건 자살, 이렇게 결론을 내렸다는 부분이 그가 운영하는 카페 게시물에서 이 대목을 포함해 여러 곳 존재했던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정황이 최초 발견자 주씨가 사망자 김씨를 살해했다는 뜻은 전혀 아닙니다. 왜냐하면 김씨는 스스로 죽음의 의사를 가지고 예수의 죽음을 따라하고자 했던 정황이 너무나도 뚜렷했으니까요. 다만 주씨는 의구심을 자아낼 수밖에 없는 요소가 여러 가지 있었는데 만약 그것이 그저 한두 가지뿐이었다면 그러려니 하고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사실 그 모두의 연관이 되어 있었거든요. 즉, 발견자 주씨의 입장에 따르면 그 모든 것은 그야말로 기가 막힌 우연이었다는 것인데요. 먼저 최근 넷플릭스 다큐 나는 신이다를 통해 재조명된 이재록 목사의 조카이자 만민중앙교회의 부목사였던 그가 여전히 가족들이 목회를 하고 있는 그 교회를 떠나서 별개의 교회를 설립했다가 물러난 후 문경시 농안면 군기 일 리에서 양봉을 하며 개신교 계열의 종교 카페를 운영했는데 사망자 김씨가 그 카페를 가입하고 활동도 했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그의 관심 밖의 일이었다고 하고 심지어 그 무렵 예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게시물을 연달아 올리던 카페 운영자였던 그의 집으로 찾아와서 내가 예수가 아니겠느냐 이런 파격적인 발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 대한 별다른 기억이 없었으며 창원에서 개인 택시를 하던 사망자가 약 이백 킬로미터를 이동해서 전혀 연고가 없는 문경, 그것도 도로조차 제대로 안 나 있는 외딴 폐채석장을 실행 장소로 정한 것도 본인과는 무관한 일이고 주씨 스스로가 몇 달이 지나도 찾아가는 이 하나 없을 곳이라고 했던 그 채석장에 불과 사건 발생 후 열흘도 지나기 전에 더구나 두 차례의 폭우가 내린 이후에 우연한 방문자를 이끌고 방문해서 시신을 함께 발견한 것도 철저한 우연이다. 그리고 그 놀라운 그 누구라도 타살을 의심했을 법한 시신을 발견하자마자 본인만이 이것을 자살로 확신한 것도 역시 우연이다. 그리고 그날 밤 경찰이 현장을 조사하는 곳까지 굳이 가서 개인적인 자살의 확신에서 비롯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한 것도 조언을 한 것도 모두 우연이다. 하지만 경찰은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관심을 둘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다고 보는 것이 옳을 텐데요. 이 부분에서 일반인의 관심 영역과 경찰의 수사 영역은 상당한 차이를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즉 일반적으로 보통 사람들이 사건에 대해 갖는 관심은 도대체 이 사건에 숨어있는 진실이 무엇이냐 라는 질문의 영역이라면 경찰의 수사에 있어서의 관심은 이 사건에서 범죄의 혐의가 있느냐 없느냐 라는 답변의 영역이기 때문인데요. 택시기사였던 김 씨는 사건 이전에 주변을 철저하게 정리했고 택시를 팔고 셋방을 내놓고 휴대폰을 해지했고 그리고 죽음 직전 예수의 행적을 모방하기 위해서 여러 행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죽음을 실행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만들 목재를 구입하고 자살을 하기 위한 흉기와 도구, 스스로의 손에 구멍을 뚫기 위한 핸드드릴도 준비를 했죠. 뿐만 아니라 실제로 죽음을 실행할 순서를 적은 메모지도 자필로 작성했습니다. 말하자면 그가 스스로 죽음을 선택했고 이를 실행하기 위한 준비를 했다는 점에는 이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두말할 필요가 없는 자살이죠. 그러면 과연 누군가가 이 자발적인 죽음에 개입했을까? 즉, 자살의 교사 내지 방조의 혐의가 있는가? 많은 분들이 이 질문에 대한 경찰의 대답을 오해하시는 것 같은데요. 이 질문에 대한 경찰의 대답은 아니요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도 아니고요. 경찰은 그 질문에 대답할 필요를 느끼지 못했던 것뿐입니다. 왜냐하면 혐의를 뒷받침할 목격자도 증거도 없는 상태였기 때문이죠. 앞서 언급했듯이 사건 발생 이후 최초 발견 이전까지 장대비가 두 차례나 쏟아졌고요. 타살도 아닌 자살 정황이 매우 농후한 상태에서 이를 단지 조력하거나 방조한 증거가 남아있을 상황이 아니었죠. 더구나 국과수에서 그런 식으로도 단독 자살이 가능하다, 이런 의견을 내놓은 이상 더 나아갈 목적지 자체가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과연 단독 자살이 가능했을까요? 국과수의 모든 시험은 그러한 순서와 과정에 의하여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 불가능하지는 않다라는 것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었습니다. 이런 자세로 못을 박으면 양발에 못을 박을 수가 있다. 이렇게 손에 구멍을 뚫으면 미리 십자가에 박혀있는 못에 그 구멍을 끼울 수가 있다. 이런 식인 거죠. 그 과정에 수반하는 고통이나 가능성에 대한 고려는 굉장히 손쉬운 말 한마디로 대체가 됩니다. 개인의 신념, 종교적인 신념, 그것으로 그 고통을 모두 이겨냈을 것이다 라는 말인데요. 하지만 그 신념이 물리적인 불가능함을 가능으로 바꿔줄 수는 없을 것입니다. 예를 한 가지만 들어볼게요. 핸드드릴로 한쪽 손에 구멍을 뚫은 상태에서 다른 손에 구멍을 뚫을 수가 있다고 했죠. 그 근거로 현장의 핸드드릴이 양손용이 아닌 한 손으로 사용 가능한 도구임이 확인이 되었고요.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한 손으로 구멍을 뚫을 수 있는 도구가 있는데 왜 우리는 보통 두 손을 써야 하는 핸드드릴을 주로 쓸까요?
두 손용 핸드드릴은 회전력과 압력을 양손으로 분산시키는 도구입니다. 한 손은 압력, 한 손은 회전력만을 주면 되니까 일이 쉬워지죠. 그런데 현장에 남아있던 핸드드릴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한 손으로 압력을 주면서 또한 회전력도 동시에 주어야 하는 비교적 큰 힘이 필요한 도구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양손을 쓸 수가 있다면 이걸 안 쓰는 거고요. 이런 걸 손에 구멍이 뚫린 채로 썼다? 국과수는 손에 잡고 돌릴 수 있다 없다의 문제에만 포커스를 맞춘 겁니다. 양손 드릴로 분산해서 줄 수 있는 힘을 한 손으로 최대한 주면서 손에 구멍을 뚫어야 하는 일인데 이걸 구멍이 뚫린 채로 했다고요. 종교적인 신념이라는 게 극한의 고통을 참아내는 힘이나 의지를 줄진 모르겠지만 과연 그 정도의 불가능한 외력을 생겨나게 도와주는 게 맞는 걸까요? 사건 실화는 이 사건의 단독 자살이 순서나 자세만으로는 가능했을지 몰라도 물리적으로, 심리적으로, 그러므로 사실상 불가능했을 것이라는 입장을 밝힙니다. 그래서 이 죽음은 분명히 자살은 확실하지만 또한 조력자가 있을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그 조력은 결코 입증될 수 없는 영역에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건의 진실에 대해서는 확답이 있을 수가 없고 오로지 이 사건에 관심을 갖고 있는 개개인의 어쩔 수 없는 추정과 상상의 영역에 존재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최초 발견자 주씨가 사망자 김씨의 죽음을 도와주었을까요? 그것은 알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 맥락을 감안했을 때 사실 도움보다는 오히려 죽은 김씨가 내가 예수가 아닌가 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그것을 간접적으로 부정했던 그에게 무엇인가를 증명하기 위해 굳이 그 장소를 선택한 것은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들기도 합니다. 누군가의 도움을 받은 것이 있다고 쳐도 그것이 주씨의 존재와는 전혀 무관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 일에 대해서 당신께서는 과연 어떤 결론을 내리실까요? 그 결론 속에 각자의 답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은 누가 재조사를 할 이유도 없고 또 조사를 한다고 해서 답이 나올 것도 아니기 때문이죠. 사건 실화 오늘의 사건 파일 문경 십자가 시신 사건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